안녕하세요. 금싸라기TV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하고 알찬 상가주택을 오랜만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 앞으로 보이는 것은 천안시의 주 도로인 쌍용대로이고요. 이 쌍용대로는 주 출퇴근 도로이기도 하고 그리고 출퇴근 통근버스들이 이동하는 메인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은 천안시의 먹자골목이 있는 그곳이고요. 지금 방향에서 또 좌회전을 하면 두정역이 차량으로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 이 두정동에서 지금 방향으로 쭉 내려가시면 천안시를 관통하는 성정동 그리고 쭉 신방동까지도 이어지는 도로가 되겠고요. 반대쪽으로 보시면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지금 이 쌍용도로의 끝부분이 이제 삼성대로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를 비롯해서 천안 2, 3, 4 산업단지로 이동하는 방향이기도 하고 또 지금 신설 중인 부성역이 있는 성성동으로도 이제 가능한 방향입니다. 성성 호수공원이 또 입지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길을 통해서 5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천안 IC까지도 차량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천안시의 1등 임대차 수요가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프라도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교통도 굉장히 좋은 곳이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서 1분 정도로 이동하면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물로 이동해 보시면서 또 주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길을 건너면 바로 편의점이라던가 주변에 학교라던가 다른 상권 그런 것들이 워낙 잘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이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제 정면으로는 두정중학교가 있습니다. 지금 두정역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마트라던가 병원이라던가 그것들이 밀집이 되어 있고요. 또 유명한 프랜차이즈, 음식점, 카페들이 이렇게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보로 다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다 벌써 도착을 했고요. 오늘 보여드릴 건물이 제 우측에 있는데요. 바로 대지가 무려 134평입니다. 그래서 지상 3층 건물이 되겠고요. 1층에는 상가가 4개 있고 또 공실도 하나도 없고요. 위층에는 이제 원투룸이 있는데 무려 또 주인 세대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알찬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건물 같은 경우 외관 보시면서 대지 면적이 말씀드렸듯이 443제곱미터 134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80평 되겠습니다. 연면적은 192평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002년 10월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단독주택 그리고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총 지상 3층의 건물입니다. 1층에는 4개의 샵이 있는데 보통 1000에 60 그리고 또 1000에 70 그리고 관리비 별도로 이제 상가를 임대차 중에 계시고요. 2층에는 10개의 원룸이 들어 있습니다. 모두 원룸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다음에 3층에는 주인 세대하고 투룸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인 세대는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 계시기 때문에 입주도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는 공부상 4대가 가능한데 지금 건물 앞쪽이라던가 주변으로 주차 가능하고요. 또 워낙 전면이 널찍하기 때문에 확실히 확 눈에 띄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3층 건물로 되어 있어서 따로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에 상가 4개와 그리고 2층에 원룸 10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상가 출입문이 되겠고, 또 우리 건물에 CCTV가 4채널로 되어 있는데 또 바로 CCTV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건물주분께서 직접 거주하시면서 관리를 워낙 잘해주셨기 때문에 공실 관리라던가 건물의 내외부 관리가 워낙 잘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상가 임차인분들이 사용하시는 화장실이 있고요. 층고가 많이 높지 않고 계단이 많지 않아서 충분히 이렇게 도보로 이동해 보실 수 있고, 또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모든 방에 화재 스프링클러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이 건물의 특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134평답게 지금 건물이 아주 길게 빠져 있는데요. 그리고 비상 계단이 있는 문이 지금 제 정면으로 보이고요. 아까 건물 외관에서 보셨듯이 계단이 있었는데 이렇게 내려가서 또 건물 바깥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또 따로 있습니다. 건물은 2002년에 지어지기는 했지만 제가 이 집에 공실 원룸을 하나 손님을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굉장히 깔끔했어요. 그래서 손님이 바로 그때 계약을 했던 점이 있었거든요. 이동해 보시면 3층에는 투룸 하나하고 주인 세대가 있는데, 이제 건물주분께서 주인 세대는 오늘은 좀 곤란하시다고 하셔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이 건물 만약에 주인 세대를 임대까지 놓으시게 된다면 5천에 80 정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투룸 그리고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높다란 층고를 따라서 옥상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어쨌든 복도의 도장 같은 부분도 뭐 들뜨거나 깨지거나 갈라진 것 없고요. 옥상에 뭐 방수 부분이라던가 그런 건 특별히 따로 하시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건물이 작년에도 이제 한번 문의를 주셔서 의뢰를 해주셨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1억이 높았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1억을 낮춰주셔서 매매 금액이 12억 5천이 되겠고요. 융자 금액은 1억 8,600, 총 보증 금액이 1억 9,450만 원 되겠습니다. 실투자 금액이 8억 6,950만 원이고 총 월세 금액은 652만 원, 그리고 관리비는 68만 원입니다. 그렇게 관리비하고 월세를 더하면 720만 원의 수익이 나게 되겠고요. 관리비는 사실상 이 건물을 관리하는데 나간다고 보신다면 우리가 이 상가주택을 매입하면서 650만 원의 월세를 충분히 받을 수 있다는 점이고, 여기에는 주인 세대를 만약에 입주를 하시게 된다면 월세는 약 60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건물 같은 경우는 상가도 있고 또 원룸까지 있고 또 투룸에 주인 세대까지 있기 때문에 주인 세대 입주하시면서 상가주택, 상가에서 탄탄한 월세를 받아가기도 워낙 좋고, 또 원투룸이 또 수익률을 조금 조금씩 또 높여주니까 워낙 관리하기도 좋고, 또 너무 많은 원투룸을 관리하기엔 부담이 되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는 물건이고요. 앞으로 우리가 관리하면서 또 조금씩 돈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 연차에 비해서 워낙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께서도 편하게 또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많은 건물이 되겠습니다. 임차 수요도 높고 상가에서 탄탄한 월세도 나오고 주인 세대의 투룸까지 원룸까지 모두 탄탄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이 상가주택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금싸라기TV로 전화 주시면 또 함께 임장해 보면서 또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